어서 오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출발.
네, 감사합니다.
네.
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유, 아우, 야. 아주, 저, 아주 왼수요, 왼수. 아이고, 참. 야. 응? 이 정지선 아슬아슬했다. 아니, 속도를 죽여놓고 저기서부터 그냥 번쩍번쩍번쩍 터트려주면은, 야, 이거, 이, 누구를, 이, 욕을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누구한테 욕을 하지? 저게
예,
하향 평준화돼서 그래요.
어떤 거요?
운전, 이게, 운전하는 솜씨들이 옛날보다 못해.
아, 맞아요.
험하기는 더럽게 험해. 그죠?
예,
험하기는 더럽게 험한데 운전 솜씨가 없어. 이게 운전할 줄을 몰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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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밟으면 운전 잘하는 줄 알아.
이게 운전 면허 학원에서요, 면허 딸 때부터 그걸 면허 그거 그거 옛날 한번 바뀌었잖아요. 면허 따는 거.
네.
그때부터 개편됐어요.
어떤 게 빠졌다고요?
면허증 딸 때, 면허증 저기 할 때, 시험 그거 면허 저거 시험 실기 시험이 방법이 바뀌었잖아요.
네. 아, 바뀌었어요?
에?
바뀌었어요?
어우, 바뀐 지 꽤 됐어요.
음,
S자 코스, T자 코스 그런 거 저기 다 하잖아요.
네.
그걸 없애버렸어요. 거기서 다 떨어지는데.
음,
에, S자 코스, T자 코스 그, 그 거기서 그냥 다 떨어져요. 못해 그거. 그걸 없애버렸어. 그래서 면허증 그냥
일 킬로미터 앞 이태원역 한남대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면허증 따기 엄청 쉬워요. 그러니까는 이제 엄마야 아줌마들이요. 야, 이게 이게 아, 우리나라 아, 아줌마들한테 이걸 맞춰놨어요. 이 미, 미치겠어 내가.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얘기하다가 싫어 싫어 다 걸린다. 하향 평준화 시켜놓고 거기다가 맞춰버리면은, 야, 이거 진짜 그런 얘기해서 뭐하냐. 아이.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오백 미터 앞 이태원역 한남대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 이태원역 한남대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이태원역 한남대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 왼쪽 직진입니다. 이어서 왼쪽 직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직진입니다. 이어서 왼쪽 직진입니다. 잠시 후 한남대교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금호 사거리 강변북로 마포대교 방면 고가도로 옆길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 금호 사거리 강변북로 마포대교 방면 고가도로 옆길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금호 사거리 강변북로 마포대교 방면 고가도로 옆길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엄마야, 엄마야. 일, 일로 가라. 일로 가면 맞죠?
예.
엄마야. 음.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여기 다 왔다고.
목적지 부근입니다.
여기, 여기 다 왔나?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자동이다. 자동. 네, 안녕하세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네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현금으로 결제되었습니다.